안녕하세요. 정신분석 매니아입니다. 칠 화 보기 너무 힘듭니다. 아, 여러모로 <laughs> 할 말이 없는 <laughs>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는 더 이상 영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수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는 이 삼 화 초반 사 화 때 이, 이 얘기를 충분히 나눴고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느끼고 있는 영수는 세상을 비웃고 있다. 아, 세상은 나에게 속고 있네. 딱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영수도 이런 여자도 있네. 이렇게 제가 대목을 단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광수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영숙이 순간적으로 영수를 딱 보거든요. 저는 그렇죠 하면서, 네, 저는 그렇죠 하면서 영숙은 영수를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만 놓고 보더라도 영숙은 영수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이건 좋은데 영숙님은 계속해서 영수에게 이제 확답을 원합니다. 이런 모습은 영수가 영숙을 손절치는 원인이기도 해요. 영수가 영숙을 손절치는 핵심적인 이유는 영숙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방송상에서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네, 전 핑계라고 봅니다. 영숙이랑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정확하게 말하면 영숙이 더 이상 내가 말할 수 없는 부분, 순위라든가 이런 부분을 내가 끝까지 얘기를 하지 않아야 사람들이 속된 말로 나한테 속든 말든 할 텐데 이거에 대해서 확답을 얘기하라고 보채는 그 순간 위험하다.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뭔가를 영숙에게 약속을 하거나 확답을 주면 줄수록 더 이상 다른 여자애들에게 접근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화를 내면서 이제 손절을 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내가, 내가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몰라야 사람들이 나한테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나를 얻으려고 하고, 그래야 나도 그거를 다른 걸로 뭔가를 환산할 수가 있는데 그 환산의 고리가 깨지는 거죠. 영수도 계속해서 어, 방송 내내 영숙에게 얘기를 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아 진짜 그렇네. 어, 영숙이 어, 아이를 안 키워보니 괜찮다고 했을 때 너 지금 그 상황 말하, 어, 알고도 말하는 거 맞아? 라고 했을 때 영, 영수가 진짜 그렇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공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느꼈을 때는 영수가 영숙을 놔버린다고 보고 있어요. 정숙도 그렇고 다른 여자들도 다 이런 식으로 영숙에게 답변을 보채기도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근데 영숙은 영수의 입장에서 선을 넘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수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만 이번 시간에서는 영수에 대해서는 가급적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은 오래전부터 얘기할 그게 없다는 걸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얘기를 하고 다시 영숙으로 넘어가면, 자, 영수가 이런 말을 해요. 대놓고 현숙님이랑 되게 좋은 시간을 <laughs> 보내서 사람 갖고 노는 거예요, 이거는요. 근데 이 사람도 자기에게 마음을 주고 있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갖고 놉니다. 옥순같이 도망가거나 현숙같이 도망가는 사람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기는 해요. 왜 얘기를 하지 않느냐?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자 본인이 얻을 수 있는 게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문제는 그런 영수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확답을 받으려고 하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끝까지 답을 주지 않을 겁니다. 그럴 사람이에요. 잘 모르겠네요 라고 하면서 카메라를 또 보고 예, 있거나 눈을 피하고 있죠. 이 사람은 어떤 경우에 있어서 답을 주지 않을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 도망가거든요. 정수도 그렇고 옥순도 그렇고 현수도 그렇고 다 도망가잖아요. 이 사람은 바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회적 재난을 만나는 것처럼, 네, 자연재해처럼 번개가 치거나 폭풍우가 불거나 홍수가 나는 것처럼 이 사람은 바뀔 사람이 아니에요. 바뀌지 않은 사람 보고 바뀌어달라고 보채는 거는요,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 것은요, 내가 바뀌기를 바라면서 접근하는 사람들을 이용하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해요.
그 사람들도 알고 있어요. 아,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야, 너, 너 좀 바뀌어라고 하면서 나한테 매달리는 사람이 실제로는 내가 가장 이용하기 쉬운 사람이구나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영수는요, 답변을 안 해요. 어떤 경우가 있어도 그는요, 확답을 주지 않아요. 그래야 사람들이 나에게 어, 답을 보채면서 동시에 나에게 뭔가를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영수와 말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 사람이 말할 가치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 도망가는데, 그런 영수를 보면서 끝까지 덮어두고 도, 이 돌진하고 있는 이 영숙이 저는 너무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물론 그럴 수는 있어요. 영수가 좋은 사람인 줄 알고 접근을 했는데 나름대로 감정에 투자를 했는데 실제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그렇다 하기에는 내가 처음에 봤던 그 인상들, 느낌들, 이 사람이 빈말로라도 나에게 했던 그 말들이 아까울 것 같아요. 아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다시 그런 말 해줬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해. 그렇다 하더라도 잘라낼 건 잘라내야 되고 끊어야 할 거는 끊어야 됩니다. 광수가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잘 얘기를 했죠. 광수님이 영수님이 이제 물어볼 때 미러링을 해줬어요. 광수님이 두 번째로 예뻐서, 그래서 영수님이 그럼 첫 번째는 얼마나 예쁘길래 순위가 지금 의미 있는 게 아니라 라고 해서 이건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나름대로 광수가 야, 영수가 제발 정신 차려. 지금 너가 느끼고 있는 그 감정이 지금 영수가 하고 있는 그 수법과 내가 하고 있는 말이 똑같다고 라고 하면서 어떻게든 광수가 도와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까지 대놓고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광수 성격상 정말 도와주는 거예요. 정말 영수가 더 늦기 전에 내가 대놓고는 말 못해. 왜냐면 나도 대놓고 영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 하는 것은 내 체면상 말이 되지도 않고 사회적으로 그렇게 격식 있는 행동도 아니야. 내가 아무리 영수가 아무리 봐도 이상하다고 느껴도 이상하다는 걸 내가 말할 수는 없어. 그 전에 제발 정신 차려. 어, 오빠로서 도와주고 있는데 영숙은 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그래서 광수도 놔버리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내가 나름대로 인연으로 도와줘도 이 사람은 얘기를 듣지 않는구나. 이렇게 영숙은 영수가 했던 말들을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따지고 들어가는 거를 불가능하거나 의미가 없다는 거를 아직도 모르고 있구나라고 광수는 생각했을 것 같아요. 영숙은 그래서 논리적으로 계속 파고들거든요. 영수가 했던 말들을 하나하나 다 끄집어내면서 얘기를 이제 펼쳐놔요. 이거는 영수 입장에서는 용납이 안 될 겁니다. 동시에 영수는 판단을 했을 거예요. 내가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영숙은 그 말들의 진위에 대해서 따지기 시작할 거다. 영수는 판단을 한 거예요. 아, 진짜 그렇네. 어, 그렇네. 네가 맞네. 라고 하면서 아, 이렇게까지 더 들어가기 전에 얘를 묶어놓는 것보다는 얘를 잘라내는 게 나한테 훨씬 더 이득이겠다 판단을 했을 거고, 그래서 영수는 영숙이 이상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잘라내는 거예요. 하지만 영수도 드디어 말로 빈틈을 드러냈죠. 내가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럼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 방송을 보면서 드디어 영수의 빈틈을 찾아낸 겁니다. 거기까지 생각하지 않은 말들을 그럼 도대체 왜 한 거야? 제가 사화 때 분명히 말씀드렸죠. 영수의 이런 말들은 이 사람은 그냥 외워서 하는 거고 아무런 의미 없다. 이 사람은 말을 책임질 생각이 없다. 이렇게 쉽게 말을 뒤집어 버릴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말을 믿으면 안 된다. 행동만 봐야 된다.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이 사업가로서 신중하되 머리 떠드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극도로 비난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모습을 보고 이 사람들이 사업을 해서 이렇다고 해버리는 순간 첫째로 사업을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모욕하는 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말을 쉽게 바꾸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걸 알면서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당시 극도로 진짜 너무 화가 났던 거예요. 정말 제대로 사업하는 사람들은요, 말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하고 성과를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 취직해서 왜 그렇게 힘들겠어요? 성과를 내놔야 되기 때문에 힘든 거잖아요.
성과라는 게 뭐겠어요? 이런 식으로 말로 자기가 했던 말들을 하루 만에 이렇게 뒤집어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말에 책임을 안 지면요, 정말 괜찮은 기업들은 다 손절을 다 쳐요. 괜찮은 사람들은요, 아, 쟤는 신용할 가치가 없다고 해서 정말 제대로 사업하는 사람들끼리는요, 아예 그냥 배제를 시켜버린다니까요. 누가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해요? 누가 이런 식으로 계약서 써놓고는 다음날에 아, 거기까지 생각 안 했네? 그럼 이, 이런 말 왜 한 거예요? 이 계약서에 말투 하나 이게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가족이란 건 연결될 필요가 없이 좋으면 받아들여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이, 이 영수라는 사람은 계속해서 영숙이 좋다는 전제 하에라고 해서 그 말을 아주 교묘하게 그 약관에 아주 조그맣게 써놓은 말, 말처럼 전제조건을 숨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전제조건에 맞춰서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영수가 드디어 이제 그 실수를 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생각해보니까 나랑 영숙이랑 안 맞네요라고 했으면은 그 계약서가 완벽하게 될 텐데 생각하진 않았다라고 하는 말을 해버림으로써 어, 너 그럼 너 계약서상에 지금 구라친 거네. 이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 지어야 되거나 충분히 생각을 해야지만 그 계약서에 넣을 수 있는 건데 너, 너 제대로 안 넣었네? 라고 드디어 빈틈이 잡힌 거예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잘 모르겠다는 이 말을 듣고 이상함을 느껴야 된다니까? 근데 영숙은 그 말에 대해서 이상함을 느끼지 않고요. 영수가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그 말에 대해서 매달리고 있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거기까지 고민을 해봤냐? 그럼 너 이런 말 도대체 왜 한 거야? 이, 이 말도 그럼 도대체 왜 한 거야? 어? 이런 말도 도대체 왜 하는 거야? 그래서 영숙이 알면서 자꾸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한다니까요? 이제, 이제는 본인도 느꼈을 거 아닙니까? 돈인가 경제적인 얘기를 도대체 이 사람이 왜 하는 거야? 내 앞에서? 지금 우리는 그런 건 이야기를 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잖아. 근데 왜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라고 한편으로는 마음속에 알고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덮어두고 자꾸 영숙에게 가요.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경우예요. 물론 그럴 수는 있겠죠. 영숙의 마음속에 광수랑 영수가 두 사람이 있다가 이제 광수가 떨어져 나가면서 영숙은 자기 합리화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실은 영수님을 원하는 건가? 저는 이건 의문이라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영숙은 실제로 영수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심을 하면서도 그 의심을 덮기 위하여 내가 옳다는, 내가 선택한 게 옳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영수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지가 없는 거예요. 광수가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영수라도 붙잡지 않는다면 내가 더 이상 올인할 대상이 없다는 것. 그 두려움 때문에 저는 이런 말을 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 화에서도 이 말에 대해서 진짜로 영수를 원한다가 아니라 광수가 X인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영수에게 가면서도 동시에 그 선택을 옳게 만들기 위해서 영수를 바꾸려고 하는 최악의 선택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도 실제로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영수는 계속해서 웃어요. 현숙이 이런 말을 했을 때 현수님에 대한 마음도 생겼어요 라고 했을 때 웃어버려요 그냥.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현수님을 좀 더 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죠 라고 해서 제가 거듭해서 영수란 사람은 자신에게 속고 있는 세상을 마음껏 비웃고 굉장히 가학적인 느낌으로 세상을 짓밟는 거에 대해서 쾌락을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강력하게 의심하는 지점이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영수는 처음에 올라가요. 어, 승패도 아니고 승부도 아닌데 왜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막 화를 내거든요. 그럼 이런 관계에서는요, 내가 화가 난 상태잖아요. 그쵸? 그러면 사람이 나가면서도 씩씩대면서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영수라는 사람은요, 어, 이런 식으로 막 난 죄송할 수 없다고 한다. 나는 그렇게까지 나는 관계를 어, 일방적으로 정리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정말 화가 나야 되는 상태잖아요. 너가 뭔데 나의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얘기를 하냐. 이 사람들 나한테 정말 소중하다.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라고 하면서 씩씩대면서 화를 나가는 게 맞고, 정말 그게 맞다면 화를 내는 게 맞는데, 영수란 사람은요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웃으면서 나가요. 이게 제가 영수가 세상을 짓밟는 데서 쾌락을 느끼는 사람이 아닐까라고 결정적으로 보는 이유긴 해요. 그래서 영수의 이런 속마음은 어, 이런 여자도 다 있네. 어휴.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여자들은 영수의 진짜 모습들을 대화를 하면서 간접적으로 느끼면서 다 도망치잖아요. 이 사람은 끊임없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하면서 말로 된 논리체계를 만들어요. 근데 그 말이 행동으로 이루어진 경우는 하나도 없어요. 모든 빠져나갈 구멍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계속해서 돌고 돌고 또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어, 이런 것들을 행동으로 전환해 달라고 하는 그 순간 영수는 도망갈 겁니다. 네, 영숙은 이런 식으로 알고 있으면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를 모른다고 최대한 옹호를 해보자면 그럴 것 같아요. 정신을 못 차린 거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이런 경우를 겪어보지 못한 거일 수도 있고, 세상 사람들이 다 이제 간호사를 하거나 병원을 다니면서 만났던 그 정도 사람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세상에는 극과 극의 사람도 있잖아요. 김수환 추기경님이나 고 이태석 신부님처럼 그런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이런 식으로 나도 속고 세상도 속고 모두 걸 속일 수 있는 가능성이 극도로 높은 사람들도 있고, 네, 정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영숙은 알면서도 멈추지 못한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다른 여자들처럼 단호하게 잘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영수가 둘이서 만날 때만 작업을 치거나 따로 본인이 어떻게 작업하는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보여주는 앞에서는 안 보여주니까 영숙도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대포권이 팩트를 제시를 하죠. 응급실에 <laughs> 갔다 왔는데도 맥주를 권하는 영수가 왜 좋은지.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웬만한 사람들 다 손절을 쳤을 것 같거든. <laughs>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자, 자, 그렇기 때문에 영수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내가 거기까지 고민을 해봤나? 이 말을 하면서 동공지진이 엄청나게 나거든요. 엄청나게 지금 순간적으로 흔들리면서, 네, 그죠? <laughs> 자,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는 게 조, 좋을 거냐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말을 던진다는 것 자체가, 영숙이 계속해서 자신에 대해서 파고들자 영수가 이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이미 영수에 대해서 수없이 많이 의심을 해봤다는 걸 증명한다고 저는 봐요. 정말 백 번 옹호해서 영수가 사업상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신중하고 막 떠들어대고 있는 그 이론들, 어떻게 보면 영수를 옹호하고 있는 그 이론들의 가장 큰 허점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영수가 정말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요. 오히려 나의 행동에 대해서 끝까지 밀어붙일 것 같아요. 아니야, 영수가 지금 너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라니까? 정말 나는 고민하는 거야. 너 왜 넌 날 안 믿어? 라고 화를 낼 것 같아요. 근데 영수는 알잖아요. 고민해봤나? 라고 해서 상대방이 원하는 대답을 딱 던지고 본인은 빠지는 거잖아요. 동시에 나, 나아가서 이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자신에게 대해서 의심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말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그래서 영수는 사람들이, 영숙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속지 않는 바로 그 지점에 다다르기 꼬리를 자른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여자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를 안 하겠어요. 영자도 그렇고 옥순도 그렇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안 하잖아요. 처음부터 이거는 말뿐이었거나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내가 거기까지 고민해봤나? 어, 그렇네? 라고 해서 순식간에 자기가 했던 모든 말들을 이런 식으로 확 뒤집어 버릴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더 이상 영수에 대해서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바뀌지 않을 사람입니다. 평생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자신을 속이고 타인을 속일 사람이라고 저는 보고 있긴 해요. 동시에 그렇게 자신에게 속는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비웃겠죠. 그래서 사람, 사람들은 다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 너는 너만의 성에서 그냥 너가 옳다고 생각을 해. 아, 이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이런 식으로, 아, 그냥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아, 그냥 내가 그냥 이런 사람을 그냥 만났구나, 하나의 자연현상을 만났구나, 아, 이런 부류도 있구나 하고 얘기를 더 이상 안 해요. 다 떠나거든요. 근데 영숙은 끝까지 그걸 붙들고 늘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에 대해서 한 번도 만나보지도 않았고, 플러스 본인의 그런 고집쟁이 성향, 이런 식으로 다 주인공이죠 하면서 본인의 말을 끝까지 이제 고집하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내가 오는지 왜 못 보셨죠? 라고 해서 자신의 눈으로만 세상을 보려고 하는 그 성향이 서로 얽어 들어가면서 영숙을 파멸로 지금 몰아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혹은 좋은 경험한다고 보고 있기는 해요. 아마, 아마 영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경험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속았을 것 같아요. 영숙처럼 그 말에 대해서 끝까지 믿으려고 하고 영수가 한 모든 말들에 대해서 근거를 찾으려고 하고 이 사람이 어, 괜찮은 사람이고 이 사람이 자기가 한 말을 지킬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이런 식으로 휙 뒤집어버리고 더 이상 내가 어, 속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을 때 휙 떠나가 버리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도망을 치는 것 같고요. 반대로 영숙 같은 경우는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다행히 이번 나는 솔로에서 좀 처절하게 잘 경험을 하면서 정신을 차릴 것 같긴 한데 <laughs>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이렇게 평생을 어, 어떤 경우가 있어도 답을 주지 않는 사람, 그리고 자신에게 답을 달라고 보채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깔깔호호 속으로 비웃으면서 그 사람들을 속된 말로 착취하는 어, 부류일 가능성이 높은 그런 영수에게 많이 데이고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자, 그래서 광수의 이 말에 대해서 어, 실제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광수가 최대한 좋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 말을 저는요, 어, 영숙이 왜 상반된 사람에 대해서 있다는 말이 광수는 나름대로 영숙에게 조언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때 말한 그 자기소개 드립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어, 지금 너가 문제인 거야. 지금 너가 바뀌고 있는 게 아니야. 처음에는 영수에 대해서 뭐라 할 수 있겠지. 근데 이 사람은 어, 변할 사람이 아니라니까. 너가 바뀌어야 돼. 삶의 모든 문제는 너가 문제라고 해서 광수가 나름대로 동생인 영숙에게 어떻게든 최대한 좋게 얘기, 조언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영숙이 고집을 부리는 거죠. 두, 두 사람이 뭐가 다르냐. 어? 두 분 다 말 이쁘게 하고 라고 했을 때 광수는 이 말에 대해서 자기랑 영수를 동급으로 나서 화가 난다기보다는요, 아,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영숙이 아직 잘 모르고 있구나. 겪어봐야 알 수 있는 거구나. 세상에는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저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정말 피를 볼 수 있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있구나라고 답답해할 것 같아요. 안타까워하면서 답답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어쩔 수 없지. 이거는 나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 이제는 영숙 너, 너의 삶의 문제야. 미안하지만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라고 해서 빠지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광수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그걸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광수가 화가 났다면요, 이렇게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아요. 왜 나랑 영수 따위랑 나를 동급으로 봐, 그게 아니라 광수는 나름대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냉정하고 냉철한 부분도 있지만 사람 되게 괜찮죠. 나름대로 어떻게든 좋게 얘기해 주려고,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잘 생각을 해봐. 왜 여자들이 영수에게서 다 도망을 치겠어. 그래, 그래서 광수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이해를 나는 잘 못하겠다. 내가 나름대로 경고를 계속했고 조언도 많이 했어. 간접적으로 언지를 줬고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고, 내가 비록 대놓고는 영수에 대해서 욕을 하면 나도 같이 얽히기는 하고 같은 동기를 욕하기도 좀 그래서 넘어가고 있긴 한데, 나름대로 내가 동료애를 갖고, 야 우리가 진짜 이런 경험도 했잖아. 어, 그 경험들을 바탕으로 내가 어떻게든 널 도와주려고 했는데 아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광수는 어떻게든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가 진짜 동생처럼 여기지니까 제발 그 전에 정신을 좀 차리렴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영숙이 이제 이렇게 귀 뒤를 긁으면서 부정 반응을 보이죠. 그래서 광수가 이제 놔버립니다. 아 그래, 한번 최대한 대화를 많이 해봐. 너가 영수랑 대화를 해보면 해볼수록 너도 이상하다는 걸 느낄 거야. 이것 정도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인 것 같아. 영수가 제발 더 늦기 전에 그 길을, 그 강을 건너지 말렴이라고 조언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엠씨들도 다 느꼈어요. 지금 택배가 오면 반품 안 하고 다 받으니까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데프콘 엠씨가 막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막 갈등하는 게 보이거든요. 왜냐면 엠씨들 중에서 가장 맏형이고 중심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똑같이 욕을 해버리면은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떻게든 고민을 하고 인상을 쓰면서 어떻게든 이 상황을 중립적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양쪽에 있는 동생들이 <laughs> 이런 식으로 팩, 팩팩골 박아버리니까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 이분들은 주인공들은 아니고 보조자니까 에 대한 얘기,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영수는 끝, 계속해서 웃으면서 마음이라는 게 뭐 좀 더 이러면서 끊임없이 연기를 해요. 그러니까 본인도 알고 있을 거예요. 답답하다는 거를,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 이제는 나에게 선택지가 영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걸 알면서 내려놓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는요. 그래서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면 결혼하고 나서 아차하거나 애 낳고 나서 아차하는 경우, 바로 그 본인들이 도시인이었던 그 길을 다시 한번 걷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타까워요. 영숙을 보면서, 영숙 누나를 보면서 아 왜 이게 다 보이는데 한 번도 경험을 아직까지 못 해봤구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laughs> 저는 답답함과 안타까움, 그리고 아 답이 없다, 아이고 막 그렇게 막 발을 막 동동거리면서 그건 진짜 아니야 라는 마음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들으면 도망을 가야 됩니다. 내일이나 해서 뭐 걸으면서 이야기 좀 나눠요. 나, 나름대로 영수가 선을 긋는 거긴 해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영숙은 왜 영수는 왜 이 순위인지, 왜 일 순위고 내가 언제쯤이면 결정을 할 것이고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행동에 대한 계획은 절대, 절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저는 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수님이 궁금하다고 거의 고백을 박아버리는데 오화 때 나중에 편하게 같이 뭐 얘기 한번 해요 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영수의 나름대로 사람을 판별하는 것 같아요. 나에게 속거나 넘어올 사람인데 문제는 그 사람에게 손해를 볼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긴 합니다. 문제는 문제는 뭐냐면요, 정말 영수가 피하려고 했다면요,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 영수가 자기도 모르게 피하려고 한다거나 아유 현숙님 왜 그래요 하면서 장난스럽게 그냥 넘겨버린다거나 그 스킨십에 대해서 다르게 반응을 했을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또 넙죽넙죽 그걸 또 받아먹고 있죠. 그럼 동시에 본인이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어놨어요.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야. 이거는 현숙님이 한 거고 난 그냥 받아줬을 뿐이야. 왜냐면 현숙님이 그 상황에서 내가 거부를 하게 되면 무안하게 느낄 거니까 계속해서 논리적으로는 완벽한 뭔가를 만들어요. 근데 실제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사람이 하거나 했던 모든 말들은요, 언제든지 뒤집어 볼 수 있는 빈 껍데기와 같은 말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본인이 그렇게 확신을 갖고 일 화 때부터 삼 화 때까지 했던 모든 말들을 다 이런 식으로 뒤집어 버릴 거예요. 아, 미안한데 내가 거기까지 생각을 안 해봤네. 분명히 이때는 나를 믿어줘라고 하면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이 말을 하면서 손을 쥐는 거, 이렇게 꽉 쥐는 거 말이 안 된다고. 믿어달라고 해놓고는 분명히 이때 와서는 또 아, 미안해, 내가 잘 몰랐네. 내가 거기까지 고민을 해봤나? 어, 잘 모르겠네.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진짜 모습이 나오고 있다니까? 이런 모습이요. <laughs> 믿었으면 거다. 이런 말 했잖아요. 믿음을 달라. 근데 지금 이 말이 뭡니까? 네, 나는 과장하지 말고 꾸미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자 했던 이 말들이 전부 다 거짓말이 돼버렸네요. 저 안 믿으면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믿으면 안, 돼, 안 됐어야 되는 말이네요. 제가 사 화 때부터 계속해서 경고를 했잖아요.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고 속으로 깔깔깔 호호 웃으면서 어, 나한테 또 속네. 어휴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숙님을 좀 더 알아가고 싶다. 이, 이 말을 야골야골 하면서 아유 이런 말이 속네. 이렇게 세상을 비웃고 깔아뭉개고 있는 그런 영수와 그런 영수를 알아보지 못하고 이렇게 사실이라는 말, 말을 붙인다는 것 자체가, 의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 마음속에 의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광수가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본인이 그 길이 가시밭길이라는 걸 알면서도 자신의 가, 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그 길을 굳이 걷고자 하는 영숙의 답답함을 이번 칠 화 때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영숙을 보면서 어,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했지만 예, 역시 사람은 경험해봐야 안다. 그 당시에는 아무리 옆에서 얘기를 해봐야 어, 보이지 않는다. 다만 영숙이 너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빠로서 걱정을 해주고 있는 광수의 모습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제 동영상을 듣고 어떻게 느끼셨나요? 문득 떠오르신 생각이 있으시다면 자유롭고 편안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혹은 혼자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좀 더 편안하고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분석 매니아였습니다.